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입니다. 말씀을 이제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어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은혜 되도록 충만한 은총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옆에 사람을 한번 쳐다보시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해주세요. 아멘. 저에게는 딸과 아들이 있어요. 이제 결혼할 나이가 넘어가고 있는 딸이 있고 아들이 있는데 가끔 딸이 저에게 이런 투정을 합니다. 가만히 자기가 봤더니 아빠의 못난 점이 자기한테 다 있대요. 손가락이 못생겼고 발가락이 못생겼고 등등. 엄마의 못생긴 건 뭘 가져갔어 그랬더니 피부색을 가져갔대요. 피부색을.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더 아, 걸리는 말이 있어요. 가만히 봤더니 아들한테는 엄마 아빠의 좋은 유전자가 다 갔고 자기한테는 엄마 아빠의 나쁜 것만 몰려서 왔대요. 이런 못된 딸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떠세요? 아, 저도 가만히 살면서 보니까 저희 아버지 어머니의 유전자의 어떤 점들이 내게 왔는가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저희 형제가 오남매인데 아들 넷에 딸이 하나인데 제 자랑이 아니라 그 다섯 형제 중에 부모님의 좋은 유전자가 제일 제게 많이 온 것 같아요. 미안스럽게. 자랑이죠? <laughs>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떤 자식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 내 못난 점만 가져갔을까 싶기도 하고, 여러 자식들 중에 장점만 싹 모아서 저 자식에게 갔구나 하는 게 보이기도 해요. 우리는 내가 세상에 나와서 내가 사는 것 같지만 살면 살수록 우리의 정신과 외모와 유전자 속에는 부모의 나타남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성경에 더 근원적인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 이 장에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원천적인 모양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사람을 지으신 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얼굴 속에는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내 성질과 기질 속에는 내 부모의 것들이 담겨 있지만 올라가고 올라가다 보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속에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타남인 겁니다. 그죠? 세상이 나를 보고서 하나님의 낯을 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교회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이웃과 가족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를 가리켜 계시의 종교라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사람들이 신을 찾거나 신에게 다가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독교는 그 시작이 거꾸로예요. 사람이 신을 찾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자기 사람들에게 나타내신 종교예요. 그래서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가 발전되어 왔는데 말씀이 있기 전에는 꿈과 환상으로 말씀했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문자가 만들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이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셨어요. 그러다 히브리서에 보면 말세에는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했다라고 히브리서 일 장에 말합니다. 이게 계시예요. 그런데 이 계시를 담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말씀이잖아요. 지금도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 가지고 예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어떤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보면 참 놀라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구약시대 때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기록된 형체가 모세가 받은 십계명 돌판입니다. 그죠? 그리고 십계명 그 돌판을 궤에다가 담자 그 궤를 법궤라고 했고, 그 법궤를 모시는 텐트를 치니까 그걸 성막 혹은 성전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전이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한 기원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인 거예요. 말씀을 담으니까 궤가 됐고 그 궤를 모신 텐트를 치니까 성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계시를 담은 성전과 법궤가 망가져 버리잖아요. 없어져 버려요. 파괴되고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성경은 놀랍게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과 말씀이 함께 있었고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가시고 나자 성령이 오셔서 말씀을 자기 사람들 심비에 새기십니다. 그리고 나서 고린도서에 뭐라고 해요? 우리를 성전이라고 부르기 시작해요. 성전이 어떻게 발전해 오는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돌판에 새겨진 걸 궤에 담아서 그걸 텐트 안에 간직하니까 그게 성전이 되었고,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니까 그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켜 뭐라고 말해요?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곧 하나님을 보았느니라고 하잖아요. 그가 성전이었어요. 그 안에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시고 나자 성령을 통하여 자기 백성들의 신비의 말씀이 새겨지고 나니까 우리가 이제 성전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의 의미는 말씀이 어디에 담겨 있느냐예요. 돌판에 담겨 있는 걸 궤에 담아 놓으니까 솔로몬이 만든 성전이 되었고, 모세가 만든 텐트가 성전이 되었고, 예수님이 그 말씀을 입고 육신 가운데 오시니까 예수님이 성전이 되었는데, 지금은 그 말씀이 성령을 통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고 있다 보니까 내가 성전이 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잘 보세요. 내가 예수 믿어서 내가 신앙생활을 통해 무언가 꿈을 성취하는 게 신앙의 중요한 시나리오 같지만, 실은 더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말씀을 우리 속에 새겨서 우리를 세상에 드러내는 하나님의 성전 만들려고 하는 게 근원적인 계획이에요. 근원적인 계획. 그래서 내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알고 계십니까?
그럼 성전이 뭔가를 봐야 되잖아요. 성전이 뭐죠? 하나님의 집이라고 사람들은 말하잖아요. 성전은 하나님이 세상에 당신을 나타내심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슬람 사람들이 메카를 향해서 절을 하고 기도를 하기 이전에 이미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배했어요. 예루살렘을 향해 예배했다고요. 왜요? 거기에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으니까. 여기에 하나님이 나타나심이 있다는 걸 사람들에게 증거로 보여주려고 성막을 봉헌하고 솔로몬의 성전을 봉헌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 위에 가득 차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거기 임재해 있다라고 하는 걸 보게 만들었어요. 아, 저기 하나님이 계시구나. 여러분, 그러니까 집에 계신 게 아니라 말씀이 하나님의 존재였던 거예요. 말씀이 있어서 성전이었고 그 성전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을 나타내셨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약을 예배합니까? 아니잖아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보고 다니나요? 아니에요. 거기서 한 걸음 더 발전하면 이제 말씀은 내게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나를 통해 보이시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나는 세상에 나타내 보여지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여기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말씀이 새겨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비에서 작용하고 있고 생각나고 주장받고 있다면 모세의 돌판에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새기듯이 우리의 심비에 말씀이 새겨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나는 내가 사는 내 인생보다 더 중요한 본질이 세상에 나를 통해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려고 하고 있는 나타남이에요. 성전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낯을 보면서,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되죠? 이렇게 안 되는 가장 핵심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육체의 소욕으로 말씀이 내 안에서 주장하는 걸 우리가 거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갈라디아서에 보면 육신의 소욕이 뭘 거스려요? 성령을 거스린대요.
이게 웃기잖아요. 날 성전 삼으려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는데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면 내가 그 말씀을 거스리며 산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말씀이 사라져버린, 법궤가 사라져버린 팔십 년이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인 줄 아세요? 엘리 제사장 시대 때 사람들이 전쟁을 하려고 법궤를 메고 갔다가 블레셋군에게 빼앗겨버려요. 그래서 팔십 년 동안 성막 안에 법궤가 없었어요. 그러면 보세요. 말씀이 그 안에 없는데 성막이 성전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치열한 논쟁을 합니다. 과연 여기서 우리가 예배해도 되냐 안 되냐. 핵심은 성전이 아니에요. 말씀이 없는데 무슨 성전입니까? 예. 성전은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전이 된 거잖아요. 팔십 년 동안 법궤가 없어졌어요. 성도가요, 자기 안에 담겨있는 말씀의 주장을 하고 말씀의 이끌림을 받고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말로는 성도라고 말하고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법궤가 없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장 아이러니가 이거예요. 예배당 건물은 있는데 말씀이 사라진 교회. 성도라고 불리우고 있는데 그 안에 말씀이 자기를 주장하지 않는 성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무언가를 막 정성 바치고 열심히 해가지고 복을 받는 게 본질이 아니에요. 그건 세상 신앙이고, 우리는 성전이 되어 가려고 부름받아서 말씀이 심비에 새겨지고 세상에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여기 내 백성들이 있다 하는 걸 보여주려고 우리는 부름받은 사명자들이에요. 성전 되어야 합니다. 성전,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우리 살지 아니하면 우리 신앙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늘 우리 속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 테마인지 몰라요. 바울이 자기 사역에 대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도다. 왜요? 자기 육신의 초라함 때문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의 사람의 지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라. 줄여서 말하면 나는 별 볼 일 없었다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설 때마다 사람들의 그 눈동자 앞에 초라했다는 거예요. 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배우고 더 잘난 사람처럼 능력 있는 사람처럼 보여주려고 사람들 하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이 나타내서 하나님이 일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이게 본질이에요. 성도가 왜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하느냐? 사람들처럼 더 좋은 유전자, 더 많은 학력, 더 많은 능력 가지고 어깨에 걸친 다음에 떵떵거리며 사람들에게 꿀리지 않고 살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힘입지 못하는 거예요. 성도는 본질이 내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게 본질인데, 내 안에 있는 성령이 드러나서 하나님의 낯이 드러나는 게 본질인데 내가 나타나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내가 학력은 어디까지고 능력은 어디까지고 집안은 어디까지고 돈은 얼마나 있고, 내가 꿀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내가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살 겁니까? 목사님들 가운데도요, 자기가 꿀리고 싶지 않은 분들은 계속 공부해요. 철학 박사학위 있다고, 신학 박사학위 있다고, 심리학 박사학위 있다고. 그게 나라고 생각해요. 사람들 앞에 어디 가도 꿀리지 않는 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초라한 나를 불러서, 육신적으로 자랑할 게 없는 나를 불러서 내 자랑하게 하려고 나를 세우시려는 게 아니라 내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예요. 이런 마른 막대기 같은 나를 들어서 내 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예요. 모세가 들고 다닌 지팡이가 뭐가 특별합니까? 하나도 특별할 게 없어요. 단지 말씀에 순종하여 들었더니 하나님이 역사하는 신호로 쓰여졌을 뿐이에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사람들이 모세의 지팡이를 팔백 년 동안이나 숭배해요. 팔백 년 동안이나 그걸 붙들고 숭배해요. 그게 특별한 줄 알고. 신앙이요, 하나님께 내 육신의 껍데기에 경력을 만들어주시고 능력을 채워주셔서 어디를 가도 내가 당당하고 잘난 인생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컨셉을 잡으면 우리 실패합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꼬물꼬물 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그냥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말처럼 내가 두려워하고 떨고 근심했으나 성령의 나타남으로 오직 일했다. 성도 여러분, 우리요, 우리의 낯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시려고 불렀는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방식에 미혹되고 현혹돼서 세상 사람들처럼 막 나를 닦고 나를 빛내게 해서 꿀리지 않게 나를 만들어 놓고 싶은 겁니다. 우리 잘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어서 부름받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당신의 말씀을 드러내서 주의 낯빛을 보여줄만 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성령이 내게 감동하실 때마다 거역하지 않는 거예요. 거역하지 않는 거예요. 이놈의 육신의 소욕이 얼마나 너 잘났다고, 너 뜻대로 살라고, 네가 원하는 대로 살라고 마귀의 소리로 나를 살게 하는지 몰라요. 순종하면 초라한 것 같고, 낮아지면 만만하게 보는 것 같고, 겸손하면 세상이 남남대로 날 부린다고 하는 마귀의 소리만 듣고 성령의 나타남대로 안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지팡이가 되지 않고 성전이 되지 않는 거예요. 성전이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성전이 되어야 하나님의 손에 영광의 그릇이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감동하시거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거든, 하나님의 낯 앞에 순종이 요구받아지거든. 내 고집과 내 생각대로 찍어 누를 일이 아니라 네 해야 돼요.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해야 돼요. 우리 성전입니다. 내가 아니에요. 내 인생의 목표가 딱 있는 내가 아니라고요. 우리 성전 되려고 부름받았어요. 세상에 하나님의 낯빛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우리의 잘남과 능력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성질을 잡아주시고 내 안에 성령의 나타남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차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